안녕하세요, 두탑입니다. 네, 오늘 할 콘텐츠는 또 마인크래프트인데요. 0.14.0 그때 했던 거. 머리가 깨질 것 같았어. 아무튼 제가 여기 간 대신
그리고 객실 승무원 팀장급들은 모두
저는 이 맵을 끝난 다음에
혼자 있는 시간을 노렸습니다. 범인이 피해자의 일정을 있었다는 게 아닐까요?
저의 게임 하나를 준비해서 내일, 그것도 내일 생방송으로 방송하겠습니다. 존슨, 힘들었지? 나, 응, 너무 힘들었어. 응, 너무 힘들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떨어질 거야. 그게 안 봐주고 당신의 순서하거든. 키키. 다 제작된, 맞다. 하는 바보. 나 허허. 이제 엄마 탈 좀 이제 충분한 것 같은데. 아왜 이건 떨어질 맵이라고. 떨어질 시박이라고. 후후, 눈치가 빠르시군요. 나, 존슨, 나하고 존슨 누구야? 저는 당신이 들고 있는 지금 집의 옛 주인이 애냐예요. 누구라고? 애냐예요. 나 아까부터 외국인 같은 이름만 나오네. 존슨, 요즘 세상 겁나 글로벌 해진 것도 모르니? 애냐. 그럼 제가 말하는데 끼어들지 마세요. 애냐, 사회생활이란 건 참 비옥하죠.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집에서 사는 사람을 애나 차근차근 죽이기로 했죠. 그래서 죽인 사람이 69명? 이런 살인자, 악동살인자네 이거. 여러분, 이런 사람 만나면 진짜 도망가야 합니다. 나니 그래요. 어떻게 이런 사회생활이 힘들다고 사는 사람과 찍을 수 있죠? 나 다이브죠, 다이브죠. 이런 전기줄 누가 몰랐나? 키키. 넌 사람 죽인다며. 그럼 당신은 생존할 수 있는데, 그럼 당신은 생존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냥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얘는 첫 번째 문제 진행자의 생기, 이럴 줄 알았어. What the fuck?
그럼 범인이 승무원인가? 죄송합니다.
머리가 좀 아파서.
What the fuck?
혹시 누나한테도 그 작가형이 취재했었어요?
아,
실은요. 3주 전에 저희가 갖고 있던 마스터키 하나가 없어지긴 했습니다.
네, 키가 없어진 것도 일요일 날처럼 오은석 씨가 취재하고 나서였고요.
대체 누굽니까? 그 오은석
아, 제가,
시나리오 취재한다고 몇 번 오셨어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뭐 이상한 것이라도 있었던 거니?
네, 그 작가형이요. 저녁 먹다가 방으로 갔거든요. 배멀미가 난다면서요. 그래서 혹시 회장님 방에 몰래 숨어서 일정을 엿듣는 게 아닌가 해서요.
고청. 근데 회장님 방에 가서 무슨 설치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11월 17일이야? 다 살펴볼걸! 이번 문제 두순 길었어. 왜냐, 이번 중요하고 제로 전 색깔은 전선 대표 색깔 투표하기 5 8 5 8 5 14라던데. 이렇게 너무 어렵잖아. 그래서 그 앞으로 나온 성할걸?
아, 그런 거였어요. 그런데 그 주인은 빗나갔네요.
안 돼. 나 길을 들렸다.
이 설계사이신 그 인진아 씨요?
난 한번 죽었다 라고 생각했다.
전화로 했죠.
안 돼. 오, 지감.
통화 기록을 조사해 보시면 정확한 시간을 아실 수 있고요.
나, 방이 노란색이라 들어서 이 정도야? 키키카모에. 그래서 내가 막 생각해 머시기,
기획서가 다 완성돼서 진아 씨의 의견을 듣고 싶었거든요.
거시기라는 생각은 하지 맙시다.
네.
왜냐, 걱정 그만하고 세 번째 문제 하도록 하지.
보완 잘 무대로
세 번째 문제니.
진아 씨한테는
넌센스. 여러분, 설마 이 생각하는 거 아니겠죠? 저희 친구들이 뭐, 섹스,
근데 지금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말하면 안 돼. 아, 그냥 모르겠어.
기획서를 완성하고 싶었어요. 근데 왜 직접 만나서 물어보지 않았던 거죠?
뭐요?
어차피
그거이다, 그거야.
진아 씨가 아직 신인이라서요. 방으로 찾아간다는 게 좀 그렇다고 카페나 라운지에서 만나자니 누가 들을 수도 있고요. 저희 업계에서는 기획을 훔쳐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생산적인 모든 분께 스마트워치가 무료. 자유로운 터치스크린으로 운전, 음악과 건강관리까지 다양한 기능의 스마트워치 바로 무료로 받아가세요.
참 좋은 운전자 보험 신상품 출시.
아니, 이거 진짜 어이없어. 아, 진짜 신고해야겠는걸, 이러다가 진짜. 그냥 꼭 다음엔 꼭 그 전에 이사 갈 거임. 빠이. 아우. 그렇게 난 그 집을 떠나는 새 집으로 이사를 했다. 여기가 새 집이야? 오, 좋아 보여. 오, 좋네요. 오, 오늘의 기운 대조를 하면 초반은 즐겁지만 후반은 힘들다. 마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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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엔딩 그래도 판타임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주고. 집에 터 예그. 세개 진짜 찾아보세요. 와, 예. 그래. 원 없나? 원?
교통사고 위험 일당도 추가로 지급해드립니다. 그래서 치료비에 입원비까지 충분히 보장해드리니 큰 도움 되시겠죠?
난 원을 원한다. 알트 소파는 왜 옆에 왜?
남편이 불행히도 큰 교통사고를 입어낸 이수연. 미리 대비해둔 운전자 보험으로
예, 상관 아닙니다. 먹방입니다. 책이 끄는데요. 이게 끝? 아, 이게 끝?
30% 손해보험 시
설마 이게 끝이냐고! 그럴 순 없어. 아무튼 원바 주보 탈출맨님 플레이 해주셔서 뭐 재밌었나? 재미없었나? 모르겠지만 별은 딱 한 개 드리겠습니다. 딱 한 개, 딱 한 개, 딱 한 개, 딱 한 개, 딱 한 개입니다. 딱 한 개, 딱 한 개, 딱 한 개. Yep. Yes.
이렇게 든든한 보장을 주는데도 후원은 되고
20년 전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제 얼굴 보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같이 있고 싶다. 모르는 사람. 아유, 같이 있고 싶어요. 안되겠다. 밖에 나가서 하자. 밖에 나가서
교통사고 처리 보험금,
좀 마무리하자.
사고와 시 비례 보상금, 음주, 무면허, 돼지사고 시 보장에서 제외됩니다.
내 친구야. 내 친구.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 친구. 내 친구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내 친구들아. 그럼 오늘은 뿅.